여러분, 좁쌀 여드름을 조금 덜 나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도 원래 좁쌀이 굉장히 심했었는데 요즘에는 거의 안 나요. 좁쌀은 각질이 쌓여서 생기는 건데 제대로 제거가 안 됐을 때 여드름으로 올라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매일매일 각질 제거제를 사용해서 제거하기에는 건조하거나 자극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약알칼리성 클렌저를 사용하시면 돼요. 약알칼리성은 우리가 씻고 나면 뽀득뽀득한 느낌이 나는 클렌저를 말하는데요. 제가 사용했던 방법은 저녁 세안에 약알칼리성을 추가하는 건데요. 아침에는 약산성으로 세안을 하고 저녁에는 첫 번째로 오일로 지운 다음에 2차 세안으로 약알칼리성 클렌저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 알칼리성 세안을 하고 나서 이 새끼손가락으로 약하게 피지가 많이 쌓이는 코 옆이나 입 주변 이런 볼 부분을 살살살살살살 밀어주면 각질이 수수수 하고 떨어지거든요. 그거를 매일매일 해주시면 좁쌀 여드름에 효과가 아주 좋아요. 자극이 심한 각질 제거제 사용하지 마시고 약알칼리성으로 세안하신 다음에 각질 제거 한번 해보세요. 좁쌀 여드름이 훨씬 좋아지실 거예요.